하늘에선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오늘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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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타격이 꽤 좋은 선수거든요.
잘 참았죠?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곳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 다치네요. 잘 쳐요, 아주.
외야 높이 뜬 공, 심판이 인필드 플라이를 선언합니다.
여기서 투수가 인필드.
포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윙, 스윙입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 배합을 참 잘했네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공을 너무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헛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살짝 빠지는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 볼, 볼, 볼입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절묘하게 공을 던지네요. 타자는 바라만 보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대단한 수비입니다.
소리로 타구를 읽었나요? 스타트가 상당히 빠르네요.
파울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깊은 플라이 쭉쭉 뻗어갑니다. 쭉쭉 뒤로 홈런, 홈런입니다.
투수가 좀 안이하게 대처했나요? 이 홈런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죠?
살짝 빠지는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3루, 나 3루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가는군요. 멀리 날아가 잡아냅니다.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이동하면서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 공은 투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잘 던졌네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이번 승부는 참 좋았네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강습 타구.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아, 멋진 수비가 나오는군요.
아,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거거든요.
쭉 뻗습니다. 아, 저 공을 잡아내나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예, 타자가 완전히 투수한테 속았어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강습 타구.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맞는 순간 무게가 실렸어요. 넘어갔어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타구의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바깥쪽. 아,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마는군요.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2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마는군요. 쳤습니다. 2루 강습 타구. 2루에서 아웃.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아, 저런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유격수 잡 아웃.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헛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포수의 리드대로 쭉쭉 공을 꽂아버리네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3구 삼진. 대단합니다.
이 상황은 큰 걸 노리는.
멀리 날아가는 공. 깨끗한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펜스를 넘기나요? 홈런, 홈런입니다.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겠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멋진 수비가 나오는군요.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돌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몸쪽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 흐르는 공 아웃입니다. 1루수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파울인데요. 아, 간단한 땅볼을 놓치네요. 이게 에러로 기록이 되는데요.
여기서 에러는 상당히 미치는 영향이 큰데요.
수비수 라이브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높은 공 볼입니다. 볼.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수 아깝습니다. 볼. 쭉 뻗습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뭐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쭉 뻗습니다. 수비수 라이브를 처리합니다. 아웃. 2루 잡아서 1루로 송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공에 스윙을 하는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쭉 뻗습니다. 중견수 이동하면서 잡아내는군요. 살짝 빠지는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 잘 골랐어요. 볼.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아, 잘 골랐습니다. 볼입니다. 몸쪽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헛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오, 중견수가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배트를 비켜갑니다. 스윙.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삼진아웃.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뺏었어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1루 쪽 총알 같은 아웃입니다. 아, 잘 참았는데요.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스윙. 멀리 날아가는 공. 넘어갔습니다. 홈런.
아, 이 선수 정말 해줘야 할 때 해주네요. 잘 쳐요.
멀리 날아가는 공. 중전 안타입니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 다치네요. 잘 쳐요 아주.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가는군요.
오늘 이 투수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들 한두 줌만 노려야겠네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뜬공 잡아냅니다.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쭉 뻗습니다. 중견수 이동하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잘 참았는데요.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이군요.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아웃입니다. 아웃. 이루수 3루로 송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심판 정확합니다. 삼진 아웃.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멀리 날아가는 공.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몸쪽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손도 못 대는 곳에 떨어집니다. 안타.
너무 큰 것만 안 노리면 더 좋은 선수가 될 만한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지금은 조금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중견수 이동하면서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볼인데요. 초구 쳤습니다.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너무 큰 것만 안 노리면 더 좋은 선수가 될 만한데요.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안 참았죠? 볼입니다. 아, 공 반개 차였습니다. 파울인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공 반개 차로 볼입니다. 볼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유격수 1루로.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아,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타자가 움찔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헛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수공이 좋네요.
아, 경기 이렇게 마무리되는군요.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맛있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네, 할성씨 오늘 경기 해설 수고하셨습니다.